보통 주문하면은 열흘 내지 일주일이 걸리는데 그냥 대충 해서 보낼 수가 없는 상황이고 택배가 조금 늦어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태릉 입구역에서 내리셔갖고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 돼요.
예.
네이버에 들어가셔갖고 은이네반찬 치면은 반찬 몰 박스가 있어요. 그러면은 딱 클릭해갖고 쭉 올리면은 다 나와 있어.
예. 그 지금 유튜브, 인스타, 틱톡이 터져서 지금 물이 밀듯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가 건강이 따르는 날까지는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그야 모르지요. 사람이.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나 지금 기운도 없어요.
<laughs> 매번
기운도 없어. 아.
아니 모든 반찬이 인기 폭발인데 김밥은 지금 동이 났네요.
이제 뭐 더 이제 많이 나가면 또 사람 하나 더 투입해야지 이제.
저번에 택배 백 건 이상 문의가 왔다고 했는데 지금 더 터진 것 같거든요.
지금 많이 왔는데 다 보낼 수가 없으니까 그 어떤 분들은 아우 죄송해서 어떻게 했냐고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아이고 그냥 천천히 해서 더운데 보내주세요 이런 사람도 있고, 아 더 이상 못 기다린다고 그러고 막 많이 그래요.
예. 있으니까.
그래서 아이고 죄송해서 어떻게 보면 서울 근교 같으면 오시는 게 좋겠다고, 지방 아니면 차 타 요즘 교통이 좋으니까 그렇게 설득을 시키죠.
그쵸, 그쵸. 예. 지금 택배 문의했다가 좀 기다려야 된다고 하니까 직접 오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네, 네. 뭐 경기도 같은 데는 전철 타면 금방 오잖아요. 그냥 택배 기다리는다 오는 게 낫지. 오면 눈, 눈으로 보고 사갖고 또.
그러니까요. 아까 사십만 원어치 사시, 사가는 손님도 있으니까 지금 택배까지 감당이 안 되는 입장이에요.
네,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게 만드는 게 쉬운 게 아닌 거야.
근데 지금 개...
만드는 게 이제 공장 같은 데는 전부 다 막 기계로 해서 저울로 달아가지고 막 다 아무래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또 그게 아니고
그쵸.
다 수제니까.
그냥 예, 다 만들어야 되고 또 아무래도 막 이 사람 저 사람이 만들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아무래도 맛을 위해서 수제로 계속 하고 계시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러면 택배 주문할 때 언제 해야 되냐라는 질문 많았어요.
월요일부터 이제 좀 많이 나갈 거거든요. 어느 정도 나가면 저녁 정도 돼갖고 지금 홈페이지에 열어놓으려고 그러거든요.
아.
아, 자꾸 무조건 돈을 보내니까. 그래서 택배하는 사람, 이제
어.
이게
저희 아들이 혼자 했는데 둘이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포장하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아,
쉽지 않아요. 이게 또 잘못하면 새가지고 막 전화 오지.
그 지금 유튜브, 인스타, 틱톡이 터져서 지금 물이
어.
그래서 내가 내가 그 저 틱톡 거기하고 인스타 한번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가 보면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시장에 와가지고 또 자기들이 그냥 골목 쭉 찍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있고 이러더라고.
밀듯이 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하여튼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
아, 그리고 지금 사장님 지금 유튜브가 지금 터졌으니까요.
응, 많이 올라와. 하여튼 퍼져 있더라고.
전화로 계속 양해 구하기도 힘드니까 영상으로도 한번 양해를 한번 구해주세요. 기다리고 있다.
아니 이게 보통 주문하면은 열흘 내지 일주일이 걸리는데 그냥 대충 해서 보낼 수가 없는 상황이고 또 오시는 손님이 우선이잖아요 일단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택배가 조금 늦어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지방이 아니면은 그냥 번거롭더라도 좀 오시는 게 좋고 그래요.
어. 지금 예.
주차장은 따로 없는데 여기 시장이라서 주차장이 허용이 돼요, 도로변에. 그냥 지하철은 태릉 입구역에서 내리셔갖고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 돼요.
지하철역으로는 어디로 와야 되죠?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 한 오백 미터
예.
음,
걸어오시면 돼요.
그 홈페이지는 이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는 거죠.
예, 예. 홈페이지는 자꾸 회원 가입이냐고 물어보는데 회원 가입은 없고 네이버에 들어가셔갖고 은이네반찬 치면은 반찬 몰 박스가 있어요. 그러면은 딱 클릭해갖고 쭉 올리면 다 나와 있어.
예.
택배 나가는 반찬 따로 돼 있어요. 나물 같은 건 지금 보낼 수가 없잖아요.
예.
음.
아무리 얼음을 넣는다 해도 안 되거든.
그쵸, 그쵸.
부추겉절이니 또 뭐 얼갈이 겉절이 이런 것도 안 되고 그냥 오시면은 골고루 골고루 많이 사갈 수 있으니까 택배는 천 원짜리가 별로 없어요.
예.
근데
음.
어.
여기 오시는 손님들은 택배 천 원짜리가 많아.
아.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아.
그러니까 택배 나가는 거 보통 다 이천 원.
그 사십만 원어치나 사간 손님들은 보통 뭐뭐, 뭐뭐 사가세요? 어떤 일이?
그분들은 김치도 막 열 개씩 사가더라고. 열무김치 열 개면 벌써 사만 원이잖아요.
예.
그럼 배추김치 열 개면 오만 원이잖아.
예.
열하나씩 갈라 먹으려고 그래서 사가더라고.
요즘엔 집에서 김장 안 하잖아요.
아, 요즘에 김장들도 해도 조금 해. 시골에서 어른들이 해다 준 것도 안 먹어요. 짜다고. 요즘 많이 안 먹잖아요.
예.
그렇죠.
다 그냥 조금씩 먹고 다 외식하고 이러기 때문에 집에서 김장도 요즘에는 앞으로는 반찬은 절대적으로 집에서 안 해 먹을 것 같아요.
맞
연세 드신 분들도 다 요즘에는 사 드시잖아요.
맞아.
그러니까요.
옛날에는 다 해 먹었는데 택배 주문은 월, 화, 수, 목, 일, 목만 하시고 금요일 날은 보내면은 토요일 날 만약에 경우 사고가 생기면 다 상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금요일 날 안 보내요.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랑 받고 계시니까 더욱더 건강 잘 챙기세요.
예. 예, 하여튼간에 뭐 건강이 따르는 날까지는 예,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그야 모르죠.
아프지 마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사람이.
건강 잘 챙기세요.
<laughs> 예.
안녕.